아, 들어왔니? 승현아 들어왔어? 4500KB. 에이, 몰라. 들어왔나? 안 들어왔나? 안 되나? 뭐야 이게? 어.
어? 윤호야. 윤호 들어왔어? <laughs> 들어왔으면 메시지 한번 남겨줘 볼래? 어? 쌤 목소리 안 들리나? 어, 이런. 이거를 한번 유튜브, 문자로는 안 들어가졌어요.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왜 그럴까요? 다른가? 어떻게 알고 들어왔어? 어? 아, 근데 이게 너네는 말을 못하니까 답답하다. 책, 아, 조금 늦지. 맞아. 넌 이거 많이 해봤나 보다, 라방을.
아, 지금 화면에 뭐가 나와요? 화면에 뭐가 나와? 아하, 그래? 내가 그럼 이거를 스트림 설정 해서 stream URL 이걸 복사해서 이걸 보내면 되는 거 아닌가? 아, 이걸 하면 되나? 공유, 이거를 복사해서 야, 근데 이걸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구만. 응? 아무튼, 아, 이 화면이 나와? <laughs> 쌤이 이거는 유튜브는 익숙치 않아 가지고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다. 아무튼
이걸 하면 되나? 공유. 이거를 복사해서
이거 지금 문자 받았을 거야. 유튜브가 애들이 접속이 거기에 왜 안 되는지 안 돼서
야, 근데
그냥 사이트에서 하기로 했거든?
이걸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구만.
하라고 메시지 남겼으니까 그냥 그대로 해.
아무튼,
야,
아, 이 화면이 나와?
연습을 좀 해봐야 되겠다, 방학 동안.
쌤 이거는 유튜브는 익숙치 않아가지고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다. 아무튼 이걸 하면 되나? 공유.
윤우야, 이거 지금 문자 받았을 거야.
복사해서
유튜브가 애들이 접속이 거기에 왜 안 되는지 안 돼서 와우.
야, 야, 근데 이걸 좀 연구를 좀 해봐야 되겠다.
그냥 사이트에 저기 나가도 되고 이거 스트림 종료할게. 쌤 연습해서 이거 내년엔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아, 이거 재밌는데? 몰라서 그런가? <laughs> 그래. 방학 잘 보내고 끄겠습니다. 1, 2, 3, 끝!